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잠언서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잠언서 16장 3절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귀한 장소에 한국교회 본질 회복 운동 귀한 장소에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박영호 목사님 또 감사드리고요. 네, 또 한 예배에 설교가 두 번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은 복입니다. 복이죠? 예, 제가 지금 11시 10분이니까 길게는 안 하겠습니다. 두 번 설교를 해야 되니까 제가 20분 정도 30분에 끝내겠습니다. 끝냈는데, 자, 이 시대의 영성, 무엇이 영성입니까? 너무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대답을 안 하시는데, 진정한 영성은 은사와 능력을 행하는 것이 나는 영성은 아니다. 은사와 능력은 삐뚤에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신유은사를 주고, 기도를 많이 하고 했기 때문에 또 다른 은사를 주는데, 로마서 12장이나 고린도전서 12장이나 에베소 4장에 보면 29가지 은사가 나와요. 그 중에 중복되는 그 6가지 빼고 나면 23가지가 나와요. 23가지를 가만히 분석해 보면 여러분들이 적어도 3가지, 4가지, 5가지까지, 10가지까지 은사가 와 있어요. 저는 제가 이렇게 쭉 체크를 해보니까 한 9가지를 주셨어요. 주셨는데 그 은사 가운데에 주은사가 있습니다. 주은사는 저는 그 믿음의 은사를 주셨어요. 이 산들을 들려 바다에 던지오라며 그 말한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아멘 좀 하세요. <laughs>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아멘하여 영광을 돌릴지라. 아멘 잘하는 것도 영광 돌리는 거예요. 예, 우리 명동교회 와서 참석해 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에 아멘 하는 거예요. 말씀이니까 아멘 하는 거고, 제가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름다운 예화, 좋은 그 재밌는 예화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웃기게도 하고 할 수 있지만은 그거는 주님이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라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그러니까 베드로후서 1장 23절에 보면 예언이라고 그러거든요. 일반적으로 성경이죠. 성경, 예언은 사람의 뜻을 쫓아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inspiration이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한 것이 예언이거든요.
아멘.
그러면 매뉴얼 가지고 설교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공부 신대원에서 졸업하고 매뉴얼 가지고 설교할 수 있는데, 요즘요 스마트폰 시대 이거 들고 있으면 이 속에 선교, 뭐 신학 박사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만 다 들어가 있어요. 전 세계가 내 손 안에 있지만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길 바랍니다.
아멘.
최고예요, 최고.
예.
하나님 손에 붙들려야 돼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니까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사람을 기쁘게 하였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아멘.
하나님의 종들은요, 사람에게 비 맞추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께 비 맞춰야 돼요.
아멘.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요.
아멘.
하나님과 포워드를 맞춰야 돼요.
아멘.
그게 중요한 거지. 사람은요, 인성이 있기 때문에 남녀노 유빈부귀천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사람의 마음은요 너무 잘 바뀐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제가 중국에서 2002년도에서 2010년까지 8년 동안 중국에서 사역을 했는데 8년 동안 뭘 훈련받고 왔느냐? 사람 안 믿는 훈련을 받고 왔어요, 제가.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지.
아멘.
사람은요, 어제 원수가 오늘 좋은 동지로 바뀔 수 있고 오늘 동지관계 저녁에 되면 원수처럼 될 수 있어요. 철저하게 제가 중국에서 하나님 나에게 훈련시킨 거는 너 사람 믿지 마. 그래서 시편 115편 9절에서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중국 사역하는 동안에 때로는 두세 시간 잠자고 서너 시간 잠자고 하나님 기도 훈련을 강하게 시키셨어요. 지금은 죄송하지만은 그렇게 기도는 안 하는데, 아까 제가 베드로 후서 1장 23절만 하나님의 영감을 끊임없이 주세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13절에 보니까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우리는 영혼의 고향이 천국 아닙니까? 그죠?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 가고 헌금하고 십일조 드리고 믿음 생활하고 천국 간다. 그거는 세상 안 믿는 사람 더 잘 알아요. 예수를 믿어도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두 가지 악을 행했어요. 첫 번째, 생수의 근원 대신 나를 버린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버렸잖아요. 두 번째는 물을 저축하지 못한 터진 웅덩이를 가졌다. 그럼 물을 저축하지 못한 터진 웅덩이가 뭐냐? 예레미야 2장 19절에 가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는데 그 마음에는 뭐라고요? 좀 대답 좀 해보세요. 저희 교회는 피드백을 잘해요. 잘 물어봐요. 성도들한테.
경외감이 없다.
그래?
나를 떠났도다.
나를 떠났도다.
여호와를 버리고.
입술로 나를 존경하는데 마음에는
마음은 떠났도다.
내가 없도다. 하나님이 없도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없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한 자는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르기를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나이다 했더니 예수님 뭐라고 해요?
내가 도무지 너를 모르노라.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행한 자 날 떠나라 그러잖아요.
아멘.
요걸 중국말로 말하면 총나이 프랑스니 베이파더르 니카이고, 난 처음부터 몰라. 니는 나를 안다고 했지만 나 몰라. 한국 교회가요, 말씀은 잘 알죠. 주님이 나를 보시면 너 속에 내가 없어. 주일날, 일요일날, 주일날 내가 조금 있는 것 같다가 월화수목금도 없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 내 방법 내 주장 내 고집대로 살아가다가 토요일날 가까우면 주님 생각하다가 주일날 오면 주님 나왔어요. 아무개 왔어요. 그 다음에 딱 떠날 때 주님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건 즐거운 일인데 안녕히 계세요 하고 주님을 성전에 가둬놓고 목사든 장로든 성도들이 세상을 나가니까 주님이 없어요. 월화수목금토가 주님이 있어야 되는데 월화수목금토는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진정한 영성은 은사와 능력도 중요하지만은 은사와 능력을 중요한 것이 중요한 것이 오늘 본문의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가면 갈수록 우리는 예수님 닮아가야 돼요.
아멘.
예수님 닮아가야 돼요.
아멘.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예수님 닮은 얼굴이 나오는가? <laughs> 한번 쳐다보세요. 예수님 닮아야 되는데. 예. 예. 자, 제가 30분에 끝난다 해서 10분 남았네요. 예. 진정한 영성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인데, 그럼 주님의 마음이 뭐냐 이거죠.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에 보면 첫 번째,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말은 주님의 마음은 무슨 마음이에요? 겸손의 마음이에요. 겸손. 마태복음 11장 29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 하나님의 일은요, 성경의 원리만 알면 하나님의 일만큼 쉽고 재밌는 일이 없어요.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움이라.
아멘.
쉽고 가벼워요. 따라합시다. 쉽고 가볍다.
쉽고 가볍다.
예.
아멘.
내가 뭘 하려고 하니까 어렵죠. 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져요? 하나님이 로마서 12장 3절에 보니까 각 사람에게 믿음을 분량대로 주셨고 은사와 달란트가 다 다른데 내게 받은 것대로 일하면 되는 거죠. 돈 많이 주면 많이 받은 만큼 일하면 되는 거고, 안 주면 하나님 안 굶겨요.
아멘.
안 주면 금식하면 되는 거예요. 예?
아멘.
금식하다가 죽었다는 사람 나 못 봤어요. 죽을 때까지 금식하는 거예요. 예. 바울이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첫 번째 고백이 뭐예요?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라 그랬죠. 목사들 중에 제일 꼬레비라 이거예요. 5년이 지나고 난 뒤에 바울의 고백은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라 했어요. 사도에서 성도로 갔어요. 그리고 5년 뒤에 뭐라고요?
죄인 중에
죄인 중에 괴수로다. 뭘 말합니까? 우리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리라. 겸손하십시다.
아멘.
스가랴 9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신 목적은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탔다고 그랬어요.
은사와 능력이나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서 나는 거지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 주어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아멘.
착각은 커트라인이 없지만은 제가 하나님이 제 집은 부천 송내예요. 근데 명동에 가라 그랬어요. 주님, 명동에는 사람 사는 집이 없는데요. 잔소리 하지 말고 가. 아멘. 종은 주인이 시킨 대로 해야 종이잖아요. 이 중요한 원리예요. 요한복음 17장 4절에 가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 다 잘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말씀의 전문가들이니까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하신 기도문이잖아요. 거기에 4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시키신 일을, 아버지께서 내게 시키신 일을 해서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나이다.
아멘.
각자에게 시키신 일이 있어요, 여러분. 그걸 분별해야 돼요. 아버지께서 내게 시키신 일, 하라고 하신 일을 세상에서 이루어서 천국에서 영광 받는 게 아니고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나이다.
아멘.
또 한 가지 더 얘기할까요? 요한복음 16장 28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뭐라고요? 세상을 떠나 그 다음에요? 아버지께로 가노라. 이거 영어로 말하면 come from the Father, come into the world again. Leave the world, go to the Father. Father로 시작해서 Father로 끝이 나요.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여러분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안 나왔어요? 아버지께로부터 나왔잖아요. 요한복음 1장 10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혈통으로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 이 말이에요. 그게 돌아갈 내 고향이 하늘나라 아닙니까?
아멘.
아버지께로부터 나왔으니까 요한복음 17장 4절처럼 아버지가 시키신 일을 하다가 아버지께로 가는 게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아멘.
그렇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최고의 영성은 첫 번째 겸손의 영성이에요. 두 번째는요, 자기를 비움의 영성이에요. 자기를 비워. 몽골에 있는 잘 아는 유명한 선교사가 내려놓음 그랬어요. 두 번째 선택이 더 내려놓음. 여러분 서로 인사합시다. 비우고 내려놓읍시다.
뭘 비워요? 욕심을 비워야 돼요.
아멘.
죄라는 것은 창세기 보니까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는 게 죄예요. 비워요. 내려놔야 돼요. 뭘 내려놔야 돼요?
욕심을.
여러분 자신이 뭘 내려놓아야 되는지 여러분이 알아요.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내려놓읍시다.
아멘.
예, 자기를 비우고 내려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최고의 영성은 종의 형체를 가져. 종이에요. 종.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얘기하지만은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얘기해요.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servant 리더십을 말하고 있어요. 섬기는 리더십이에요. 섬기는 자가 최고예요. 하늘에 상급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세상처럼 으뜸이 되려고 하잖아요. 디오데로처럼 으뜸 되기를 좋아하는. 왜 한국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268개 교단이 왜 됩니까? 섬김을 통해서 서로를 배려해주고 배려해야 되는데 내가 독불장군이에요. 나 혼자 장기판에 내가 다 하는 것처럼 서로 성경 원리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모이에 힘쓰고. 아니, 원리가 말하는데 성경이 없어요. 성경이. 사랑을 얘기하는데 사랑이 없고 복음을 얘기하는데 복음이 없어요. 오늘 이것이 문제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면 성령이 밝히 말하기를, 성령 민수고 성령이 밝히 말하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는 시대예요. 믿음에서 떠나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아멘.
왜 한국교회가 문제인지 아십니까? 내가 섬기는 성도들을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지 못해서 배가 고프니까 영적으로 배가 고픔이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뭘 한다니까 우르르 몰려갔다가 다 신천지로 빠지고, 이단들은요 한국교회 약점을 파고들어요. 영적인 원리에 영에 대해서 이거 잘 모르니까 베레아 귀신론이 나와서 성도들 끌고 가고, 구원론이 약하니까 구원파가 생겨서 또 끌고 가고, 마지막에 계시록이, 아니 칼빈이 계시록 주석을 했다고. 칼빈도 내가 성경 요한계시록 보면 한 절만 알면 되는데 그 한 절을 몰랐어요. 때가 가까우니까 이 책을 인봉하지 말라, 인봉하지 말라고 했는데 칼빈이 출석 안 했다고 요한계시록이 약하다 보니까 신천지 이만희가 나와서 요한계시록 들고 딱 나와가지고 성도들 거기에 30만 되는 성도들이 전부 개신교에서 갔어요. 죄송하지만 거기 목사, 장로, 전도사, 권사 전부 한국교회 개신교에서 갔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교회 본질 회복은 말씀과 기도운동이죠. 그러니까 500년 전에 종교개혁의 핵심이죠. 오직 성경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예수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근데 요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영광에는 관심이 없어요. 저는 여기저기 다니 말씀을 전하면서 핵심이 뭐냐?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에 대해서 얘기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알아야 영광을 알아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시고 크게 하고 강하게 하고 다 하는 하나님 손에서 나요. 역대상 29장에 보면 또 다 다윗이 성전 봉헌할 때 다 얘기하잖아요. 물질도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내가 드린 것뿐입니다. 주권을 알아야 되는데 점점 점점 잘 되기 시작하면, 점점점 좋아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주권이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요. 어떻게 하겠어요? 영광은 목사들이 가로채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예수교 장로교가 300개 교단이 나온 거고 지금도 단체는 많이 만들어지는데 하나 되지 못하고 깨지는 거예요. 성경의 원리로 돌아가면 돼요. 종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 그 다음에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했다. 순교의 각오로 일사각오 정신으로 했잖아요. 제가 박영호 목사님 만난 지는 내가 얼마 안 됐지만은 그 호남 땅 광주에서 WCC 개혁하는 일에 앞장서고 현 정부에 대해서 각을 세우고, 누가 그렇게 해요? 나는 나보고 하라면 나 못해요. 우리 박 목사님 주신 은혜예요. 이 일을 했다는 거는 하나님 각 사람에게 주신 게 있어요. 한국교회 본질로 돌아가자.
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의 말씀 속에 최고의 영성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